어, 쌤이랑 오늘 배울 건 뭐냐면은 이제 일, 이 회 단원에서 순환소수를 어느 정도 알았잖아. 그럼 이제 머리 또 추가적으로 배울 거냐? 순환소수를 이제 분수로 표현하는 거죠. 어, 뭔 말이냐? 쌤이랑 막 아까 힘들게 뭐 삼십이 분의 뭐 십칠 같은 경우 직접 열심히 나눗셈 해가지고 순환소수 찾았잖아. 그럼 지금 이제 얘들아 이런 순환소수를 뭐로 바꾸는 거야? 분수로 바꾸는 과정을 배울 건데요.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두 번째 방법을 많이 공부한다고 했었는데 두 번째 방법은 그냥 외우는 거예요. 그냥 외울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도 이 쌤이 알려주긴 할 건데 두 번째 방법은 외워서 푸는 거니까 너네가 잘 외워서 써주시고요. 몇 개 쌤이 연습하고요. 음, 몇 개 물어볼 거니까 엄청 어렵지 않습니다. 눈치를 채 주세요. 쌤이랑 영 점 삼이부터 시작해볼게요. 어, 영 점 삼이는요. 이래 분수로 바꾸죠? 구십구 분의 삼십이. 영 점 삼 땡은요. 구분의 삼. 영 점 일이삼은요. 구백구십구 분의 백이십삼. 어? 얘 이거네? 혹시 영 점 <laughs> 구육삼이 얘 얼마일까요?
구천구백구십구 분의 구천육백삼십이.
<laughs> 구천구백구십구 분의 구천육백삼십이. 그러니까 엄청 어렵지 않지? 뭐야 그냥 이 순환마디 개수만큼 밑에 구 깔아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분자를 그냥 뭐 해주면 됩니까? 위로 올려주면 돼요. 오케이. 끝이야 이게 전부야. 개쉽죠? 그럼 잘 봐. 조금 꼬면 이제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쌤 말은. 영 점 이삼인데요. 삼에만 점이 찍혀있어. 그럼 이제 어떻게?
구십분의 구분의 이십이?
재준이 얼마라고요?
구분의 이십삼?
구분의 이십삼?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하지 이거는? 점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럼 말대로 구십 분의, 아 구분의 이거 그대로 올리고 싶은데 일단 아니야. 왜 구분의 이십삼 말이 안 되죠? 영 점 이삼이니까. 그래서 얘는 어, 쌤이랑 어떻게 약속을 할 거냐면요. 소수점 몇째짜리? 둘째 자리 맞지? 몇째 자리? 넷째 자리, 셋째 자리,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이 뒤에 소수점 개수만큼 분자가 똑같이 와줘야 돼. 두 개여서 두 개 옮겨. 한 개여서 한 개 온 거고, 세 개여서 세 개 온 거고요. 네 개여서 네 개 온 거야. 그러면 두 개잖아. 몇 개 와야 돼? 두 개. 그럼 잘 봐. 점은 구로 쌤이랑 공부했잖아. 방금. 공부? 알았잖아. 외웠잖아. 그럼 점이 안 찍힌 거는 영으로 와주면 됩니다. 영으로. 그럼 잘 보자 얘들아. 여기 뭐라고 읽을 거야? 두 자리 와야 되는데 구 있고 영 있어. 구십으로 말해줘야겠죠. 왜? 영, 구는 그 구잖아. 맞죠? 그래서 쌤이랑 어떻게 공부를 할 거냐면요. 이렇게 읽어주는 거야, 얘들. 이렇게.
구백구십구, 구십구, 구십. 오케이? 분모 끝났고요. 분자는 어떻게 올 거냐면요. 일단 그대로 올게요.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그럼 이제 얘랑 구분해줘야 될 거 아니야. 영 점 이삼. 얘는 구십구 분의 이십삼. 분모 달라졌는데 그럼 분자 똑같냐? 아니요. 분자 다릅니다. 이십삼을 그대로 가지고 내 뭐를 빼줄 거냐면요. 순환하지 않는 부분 빼줄 거예요. 순환하지 않는 부분 빼줄 거예요. 얼마예요? 구십 분의 이십일까지. 얘들아, 여기서 약분 되는 건 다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선생님 보여주려고 여기까지 끝난 건데요. 약분 되는 거 해줘야 돼요. 지금 딱 봐도 삼십 대 약분 되죠? 오케이? 이제 보자 그러면. 얼마일까요?
음, 구백 분의
구백이요? 방금 설명했는데 구백이요? 얘 뭐로 읽기로 했지?
구, 공,
얘는요? 공. 세 자리네? 그럼 무조건 세 자리 만들자고 했잖아. 그럼 얼마예요? 구백. <laughs> 분자 얼마 옵니까? 분자?
이백
일단 어떻게 하겠지? 일단 그대로 쓰는 겨. 이백삼십오에 누구 빼줘야 돼? 순환하지 않는 부분 얼마예요? 이십삼 그대로 빼주는 거야. 됐어? 이게 전부야. 포인트 기억해주세요. 역순을 읽을 거고요. 점막이 있으면 구야. 없으면 영이고. 분모 끝. 분자는요. 일단 그대로 오 대, 그대로 오 대 순환하지 않는 분 버린다고요. 뺀다고요. 그럼 물어볼게요. 우리 인원수가 많으니까 딱 한 번씩만 할 거니까요. 자기가 주어진 기회에 꼭 맞출 수 있도록. 영 점 삼일 재준이
오십구 분 삼십일.
구십구 분의 삼십일 현진이
구백구십구 분의 백삼십.
백삼십오 예진이
구백 분
좋아. 이게 그냥 말해도 돼. 쌤이 계산해줄 거여서.
이백일 빼기 이십.
이백일. 그렇지.
규민이
오십 분의
구십 분에
구십 더하기 삼십,
<laughs> 뭐, 뭐, 다시, 다시. 뭐, 뭐, 뭐 써주자고? 여기?
구십?
구십? 여기 구십 썼어, 이미. 구십 분에.
위에다가 구십 더하기 삼십사 빼기 삼?
<laughs> 괜찮아. 똑같아. 일이 와도 그냥 신경 안 써도 돼. 쌤이 어떻게 풀겠죠? 그냥 그대로 올리기로 했어. 그냥 그대로 올려, 숫자를.
백삼십사
어!
빼기 삼? 빼기 이십, 십삼?
백이십삼까지. 어, 그대로 올려주면 돼. 알겠죠? <laughs> 표정이 다 울상이야. 주연이?
구십, 구분, 구분의 사십오 빼기 사.
은서?
어, 구천구백, 아, 구천구십, 구백,
<laughs> 구천구백 분의
삼천사백십,
이에서
삼십사.
그렇지. 아이디어 그걸랐어. 세요.
구백 분의, 아, 구백구십 분의 사백삼십일 빼기 사.
그렇지. 끝났어. 어, 이렇게 외워주면 되고 얘들아, 문제는 이걸 활용해서 문제를 많이 풀 거니까 꼭 암기해서 풀어주시고요. 바로 위에 가볼게. 잘 봐. 위에 건 이제 우리가 이제 아, 아직 일 년 남았군요. 시험을 아직 안 보잖아요. 일 년 동안. 이제 근데 중딩 때 이제 객관 약간 서, 서술형도 빠져가지고 이 문제는 약간 박스 문제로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제 이런 거야. 쌤이랑 얘 얼마였죠?
구분의
구분의 삼이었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외웠잖아, 쌤이랑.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으로 이제 설명이 되는 건데 이 첫 번째 방법이 길어가지고 쌤이랑 외우는 거거든요. 어떻게 구분의 삼이 나왔는지 설명을 해줄게요. 잘 봐요. 쌤이랑 이제 영 점 삼이 궁금한 거야. 그래서 얘를 x라고 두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나중에 이런 x, 엄청 미지수라고 하거든요. 내가 영 점 삼 땡이라는 값을 아직 모르는 형태잖아. 모를 때 미지수를 그냥 하나의 문자 x로 두는 건데요. 어, 쌤은 이 x를 한번 순환소수 좀 풀어서 써볼게. 우리 영 점 삼의 의미가 뭐야? 영 점 삼삼삼삼 이거 맞지 않아?
선생님 무슨 짓거리 할 거냐면요. 여기다가 이 x에다가 십을 곱할 거야. 양변에. 그럼 얘 뭐로 바뀌냐? 십 엑스로 바뀔 거고요. 얘 뭐로 바뀌어요? 삼 점 삼삼삼삼으로 바뀌겠죠? 잘 봐, 얘들아. 뭐 하고 싶어? 쌤은 위, 아래를 뺄 겁니다. 위에서 아래를 뺄 거야. 별거 없어, 얘들아. 별거 없어. 등식에서 등식 뺀다. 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왼쪽 길이 빼. 십 엑스 빼기 x 몇 x? 구 엑스. 삼 점 삼삼삼삼에서 영 점 삼삼삼삼삼 어떻게 뺄게요? 그냥 빼는겨. 근데 삼 점 땡땡땡에서 영 점 땡땡땡 뒤에 땡땡땡이 똑같아 버리니까 그냥 삼으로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나는 x가 궁금했었으니까 왼쪽에 구가 곱해져 있죠. 양변을 구로 뭐 해주면 됩니까? 나눠주면 됩니다. 구분의 삼 끝. 오케이? 할만하죠? 한 번 더 연습하고요. 얘를 쉽게 찾는 방법 알려줄 건데요. 이게 찾는 게 좀 어렵긴 해. 한 번 더 연습한다. 영 점 이일 가보자. 얘 얼마라고요?
영 점 이.
<laughs> 구십구 분의 이십일 맞죠? 맞습니까? 그럼 쌤 이 숫자를 잠깐 x로 더 볼게. 그럼 영 점 이, 영 점 이일 이일은 이렇게 쭉 쓰겠죠? 그럼 혹시 쌤이 여기 십 엑스 가지고 올까? 아니야? 몇 x 가지고 와야 되는데? <laughs> 백 엑스? 맞아. 뭐냐면은 이 빼기 주 목적은 얘들아 수단마디를 갖, 그러니까 이 소수점 뒤에 숫자를 같게 만들어서 없어져야 정상, 그러니까 없어지게 만드는 계산법이야. 그럼 잘 봐, 내가 십을 곱하죠? 그럼 무슨 문제점이 생기냐면요. 이 점 일이, 일이, 일이야. 그럼 돼, 안 돼? 안 된다고. 수단마디를 같게 하기 위해서 얘들아, 쌤 뭐를 곱해줘야 됩니까? 백을 곱해줘야 됩니다. 백을. 그러면 이십일 점 이일 이일 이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쌤이랑 뭐 해주면 됩니까? 빼주면 됩니다. 그럼 이십일만 남을 거고요. 여기 몇 x입니까? 구십구 엑스니까 구십구분의 이십일 똑같이 나올 거고요. 그럼 잘 봐, 얘들아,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이게 얼마죠?
구백오십 분의
구백구십 분의 이백삼십사에서 이 뺄 거니까 이백삼십이까지 괜찮아? 잘 봐. 그럼 쌤이 x를 그대로 가지고 올 거야.
그럼 너네 몇 x 가지고 올래?
삼 엑스?
몇 x?
삼 엑스.
팔 엑스?
천 엑스.
천 엑스, 천 엑스. <laughs> 천 엑스. 그럼 우리 천 엑스라는 거는 이제 이 소수점을 세 칸 뒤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쌤은 어, 이렇게 바뀌겠다. 왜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안 썼어? 쏘리, 잠깐만. 천 엑스는 이백삼십사 점 삼사삼사 삼까지. 그럼 어때 얘들아? 소수점 뒤가 지금 맞아? 안 맞죠? 그럼 잘 봐. 얘가 문제 있는 거야, 얘가 문제 있는 거야 지금? X가 문제 있죠. 왜? 그러니까 지금 쌤이랑 순환마디가 계속 반복되게 만들고 싶은 건데 이 새끼 만들었어. 이백삼십사 점 삼사삼삼사로. 근데 X는 지금 누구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영 점 이 삼사삼사삼사인데 이제 이때는 거슬리는 거잖아. 그럼 뭐 하면 됩니까? 이를 앞으로 보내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점을 뒤로 보내면 되겠죠. 한 칸만 뒤로 곱해, 어, 보낼 거니까 몇 x를 곱해, 아, 몇을 곱해주면 돼요? 십을 곱해주면 되겠죠. 십을. 그럼 어때 얘들아? 뒤에 야무진가? 이백삼십사 점 삼사삼사, 이 점 삼사삼사삼사. 그래서 이렇게 빼주면 되거든요. 그럼 혹시 이걸 찾는 게 엄청 쉽진 않죠? 맞지? 좀 생각을 해야 되죠. 그 쌤이랑 어떻게 외울 거냐면요. 순환마디 끝에서 순환마디 시작을 뺄 거야. 순환마디 끝에서 순환마디 시작을 뺄 겁니다. 뭔 말이냐? 쌤이랑 이 소수 봤을 때 순환마디 끝이 어디예요? 삼, 사, 사 맞죠? 쌤은 점을 사로 보낼게요. 세 칸 갔으니까 천 엑스. 순환마디 어디로 보내자고요? 시작으로. 순환마디 어디서 시작해? 삼에서. 그럼 여기까지 보내는 겨. 몇 칸? 한 칸 뒤로 갔으니까 십 엑스. 천 엑스 빼기 십 엑스. 순환마디 끝에서 순환마디 식으로. 그럼 잘 봐 얘들아. 얘 순환마디 시작 어디야? 아, 어, 끝 어디야? 끝? 일이죠. 근데 몇 칸 뒤로 간 거야? 두 칸. 백 엑스. 순환마디 시작 어디야? 이죠. 그냥 이, 그냥 그대로 있는 게 여기. 어, 이, 여기. 시작. 그래서 이렇게 빼주는 거. 그래서 이, 이 계산 방법은 얘들아, 순환마디 끝에서 순환마디 시작 이것만 기억해주면 되기 때문에 어, 이거 꼭 외워서 풀어줄 거고요. 문제는 실제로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음, 쌤이랑 영 점 이삼.
음, 이 순환소수를 쌤이랑 x값 구하고 싶은 방법, 이 방법을 풀 건데 나 뭐 하자고요? 순환마디 끝에서 시작 뺄 거야. 그럼 잘 봐야 되나? 순환마디 끝은 어디로 보내야 됩니까? 삼으로 보내주면 되겠죠. 이 삼 뒤로. 그럼 몇 칸 가주면 돼요? 뒤로 두 칸이니까 백 엑스에서 순환마디 시작 어디예요? 삼인가요? 삼이니까 한 칸만 뒤로. 그래서 백 엑스에서 십 엑스 빼주면 됩니다. 알겠죠? 어. 꼭 기억해주세요. 순환마디 끝에서 순환마디 시작으로. 어, 그 다음 밑에 건 얘들아, 쌤이랑 저번 시간에 이제 한번 언급이 됐던 부분인데요. 여기서 한 가지 뭐가 더 나왔냐면요. 그러니까 뭐 한 가지 더 나왔다기보다는 조금 더 구분해주는 것 뿐이야. 뭐냐면은 쌤이랑 여기서 유리수 있죠? 유리수. 어떤 놈이요? 분수꼴로 표현이 가능한 애들 있잖아. 어. 이 분수꼴 애들은 잘 보면은 유한소수는 원래 유리수 맞아. 분수꼴로 표현돼. 근데 특이하게 무한소수 중에서는 순환소수만 유리수로 포함이 되죠. 그래서 쌤이랑 지금 오늘 배우, 뭐 배운 거야 계속? 순환소수를 유리수, 분수로 바꾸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만 유리수로 표현될 수 있는 거고요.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어, 이 과정을 얘들아 또 중삼 가서 무리수라고 배울 거야. 무리수. 그러니까 유, 무 이런 차이점이기 때문에 유리수가 아닌 걸 무리수가 할 건데요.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하지 않는 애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너무 길잖아 말이. 그래서 얘를 무리수로 나중에 또 배울 거니까 이런, 수, 이런 관계 기억, 기억해줘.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면은 유한소수랑 순환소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순환은 무한이고요. 유한소수는 유한이다. 이 차이점이니까 어, 이 관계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고, 뭐 밑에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설명이니까 읽어주면 될 것 같고요. 쌤이랑 홀수번 풀어줄게요. 홀수번 봅시다. 쌤이랑 영 점 이삼오 엑스인데요. 지금 보면은 아이 너무 쉬워. 순환마디 끝 어디에요? 순환마디 끝? 온가? 글로 보내자 얘들아. 하나 둘 셋. 몇 X? 천 엑스. 순환마디 시작 어디에요? 삼인가요? 몇 X? 십 엑스. 끝. 천 엑스에서 십 엑스 빼주면 돼. 답 사 번. 삼 번 보자. 얘는 쌤이랑 조금 식이 이쁘게 써져 있는 것 뿐인 것 같은데 한번 하나씩 하나씩 써볼게요. 지금 일단 기역은 일 번은 X에서 어떻게 만든 거야?
영 점 칠삼삼삼에서 칠 점 삼삼삼이야. 얼마 곱한 거예요? 십. 얘 사이즈가 이렇게 만든 거지 않을까? 순환마디 시작으로 만든 것 같은데? 맞지? 그럼 니번, 니은은요? 얘는 순환마디 끝으로 보낸 것 같아. 맞지? 그래서 얘는 칠십삼 점 삼삼삼이니까 백 엑스로 만든 것 같고. 그럼 이 번에서 일 번 막, 그치? 그 끝에서 시작 빼자고 했잖아. 그럼 이 번에서 일 번 뺐으면은 백 엑스 빼기 십 엑스니까 구십 엑스는 리을은 칠십삼 점 삼삼삼에서 칠 점 삼삼삼 뺐으니까 여긴 육십칠이 오겠죠. 육십사인가? 육십육인가? 맞지? 칠십삼에서 칠 빼면 육십육이잖아. 그 미음은요? 구십분의 육십육이니까 얘 일단 삼으로 약분될 거고 한 번 더 약분되네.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맞습니까? 어. 옳지 않은 거 골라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 번. 다음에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중 옳지 않은 것은? 어, 쌤이는 어떻게 파악을 할 거냐면요. 너네가 머릿속으로 다 풀어봐도 되고요. 쌤이 일단 분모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분모부터. 지금 일 번 같은 경우는 구십구 맞는 표현이고요. 이 번도 구십구 맞는 표현이고, 삼 번도 점 하나 있고 점 하나 없으니까 구십 맞는 표현이고요. 사 번도 점 세 개 있으니까 구백구십구 맞는 표현인데요. 오 번 같은 경우는 점이 두 밖에 없는데 왜 구백구십을 썼을까? 에이, 멍청하죠. 구십구여야 되는데. 맞죠?